안녕하세요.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wrapping PPF를 시공하고 있는 샵을 운영 중인 김지민이라고 합니다. 일단 경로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. 인스타그램 통해서 보다가 영상이 자꾸만 올라와서 뭐 이게 뭐지 뭐지 하면서 보다 보니까 아, PPF를 교육을 하시는구나라는 걸 알고 봤을 때 아, 잘하시는구나 궁금하다 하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경로를 알게 됐습니다. 경력은 지금까지 한 지 거의 한 3년에서 4년 정도 됐고요. 얼마 안 되긴 하는데 한 3년, 4년 그 정도 됐습니다. 매출을 올리고 싶은 욕망이 제일 크죠. 유명해지고 싶고 잘하고 싶고 그런 게 제일 크죠. 아, 약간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, 관종? 정말 튀는 거 좋아하시고 정말 화려한 거 좋아하시고 아, 난 이거는 못하겠다, 이렇게 wrapping하면 난 못한다, 이 정도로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셨고, 일단은 <laughs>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희한테 포크레인을 전체 wrapping해달라고 하셨던 분도 계셨고, 그 공사 현장에서 보시면 이제 굴삭기 같은 그 이제 골드크롬으로 해달라 그러신 분들도 계셨고, 그 말이 좀 안 되기는 하거든요. 이런 분들도 진짜 간혹 가다 계시고 지금도 현재도 뭐 계시기는 하세요. 그런 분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죠. 그게 한 2년 전 일인데도.
하나, 둘, 오케이. 아래쪽 내려야 돼. 하나, 둘. 아니, 너무 내리지 말고.
네, 뭐 가정집에서 전화 와서 냉장고 wrapping해달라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뭐 세탁기, <laughs> 가전제품 이런 걸 wrapping해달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근데 저희는 그거는 안 하니까 다른 곳에 문의를 하시면은 거기서 잘 해주시기 때문에 네, 이런 손님들이 간혹가다 계십니다. 저도 솔직히 3, 4년 이렇게 하면서 제가 잘한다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는데, 근데도 이제 손님들이 저를 믿고 와주시니까 그만큼의 결과물을 내고 싶었고 믿음을 드리고 싶었고, 근데 제가 부족한 걸 알기 때문에 그런 보완을 좀 하고자 해서 찾아오게 된 겁니다. 제가 이 일을 처음 시작할 때 배웠죠. 이 외장 관리 일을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때 배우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니까 3, 4년 전에 그때 처음 입문했을 때 그때 배워보고 한 번도 교육을 받아본 적은 없죠. 배웠던 기간은 저는 거의 한 10개월에서 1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좀 오래 있었어요. 왜냐면은 제 자신을 못 믿었기 때문에 뭐 한 달, 두 달, 세 달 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되면 될 때까지 계속 연습해보고 해보고 해보고 해서 그 정도 기간이 채워졌고, <laughs> 어느 순간 됐을 때 이제 나와서 이렇게 시작하게 된 거죠. 일단은 다른 샵들이랑 전국적인 샵들이 굉장히 많지만 다들 시공하는 방법이 다 다른데 교육해 주시는 방법도 다 다르고, 근데 저는 거기서 그렇게 배웠을 때 이 방법이 맞다. 왜냐면 그 한 가지밖에 안 봤기 때문에. 근데 제가 딱 여기 처음 딱 하러 왔을 때 뒤통수를 맞았죠. 아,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라는 거예요. 나는 왜 이렇게 안 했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고, 그러니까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저는 어렵게 하고 있었던 거죠. 진땀 흘려가면서 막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많은 걸 깨우쳤죠. 그냥 제 자신한테 화가 났습니다.
일단 여기 교육장이 일단 멀어서 좀 힘들었고 <laughs> 저는 일단 서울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제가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 거리가 멀어서 힘든 것도 있는데 그 거리를 감수하고 올 만한 가치가 있었고, 근데 저는 솔직히 경험이 있는 사람이었다 보니까 일주일 교육이 필요하지가 않았고, 저는 솔직히 말해서 깨우친 거는 하루 만에 깨우쳤어요. 단 하루 만에. 딱 오자마자 그날 당일에 아, 그때 모든 걸 이제 머릿속이 확 하얘진 거죠, 완전히. 힘든 점은 없었어요. 딱히 작업하면서 힘든 점 이런 건 없었는데 머릿속에 하얘진 거? 왜냐면은 여기 계신 분들이 다른 교육 받으시는 분들이 2주차, 3주차라고 하시는데 뒷범퍼, 앞범퍼를 하고 계시니, 근데 저는 3, 4년을 했지만 딱 봤을 때 이거는 문제가 없겠다라는 게 이렇게 시공했을 때 출고에도 문제가 없겠다라고 판단이 되니까 나랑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이랑 차이가 없구나라는 걸 딱 느꼈을 때 와, 그 박탈감이랑 회의감이 어마어마했죠, 그때. 과거로요? 저는 고민 안 할 것 같은데요? 또 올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다시 돌아갔는데 또 어느 부분이 안 된다, 그럼 저는 또 다시 올 거예요. 될 때까지. 그렇게 해야죠. 그래야 고객님들도 믿고 저희한테 맡겨주시니까. 받을 의향이 있죠. 근데 하지만 저희가 지금 힘든 게 이제 샵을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, 안 그래도 저도 이제 가장이고 수입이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, 근데 그 한 달, 두 달, 세 달을 비워버리면은 큰 타격을 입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기는 하죠. 적도. 만약에 100m 달리기를 한다고 치면 저는 완주를 40m, 50m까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오고 나서는 75, 80까지는 온 것 같아요. 근데 나머지 이제 25, 20은 제가 이제 다시 돌아가서 연습에 또 연습에 계속 연습을 해봐야죠. 응용도 해보고 연구도 해보고 연습도 하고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, 그래서 최소 일주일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왜냐면 자동차가 다 다르고 모양도 다 다르고 이런 곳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쪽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, 제 차도 지금 wrapping이 되어 있는데 PPF를 여기다 하지 말아라 하고 하셨는데 말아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래도 경험을 해보고 싶으니까 그냥 억지로 했습니다. 저는 모든 판을 해봐야 그 중요 포인트들을 다 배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최소 일주일은 해야 되지 않을까, 경력자분들도 그렇게 판단됩니다. 제 소감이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 PPF를 배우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오셔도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은데요. 뭐 비용 이런 걸 떠나서 왜 기술이라는 거는 어디 가서 기술 좀 알려주세요 했을 때 누가 선뜻 그 기술을 알려주겠어요. 그만큼의 가치가 있어야 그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거고. 근데 저도 이제 비용을 내고 왔지만 비용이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. 경력자인데도 불구하고 어디 나가서 막 나 이 정도 한다라고 이게 소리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저 같은 사람도 와서 이 비용을 냈을 때 일주일만 배워도 충분하다라는 느낌? 여기 계시는 분들도 두 달 이렇게 배우시면서 제가 보기엔 저희보다 나으실 거예요. 왜냐면 기본 틀을 잘 잡아주시니까.
기초부터 저도 여기 처음에 왔을 때 저의 스타일, 성향을 다 버리고 왔기 때문에 솔직히 힘들었죠, 그게. 왜냐면은 자존심이라는 게 있고 <laughs> 저도 기술자다 보니까 이거를 처음으로 되돌려서 모든 걸 내려놓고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걸 또 생각을 하니까 제 자신이 미웠죠. 여기 와서 칼질 연습부터 다시 시작했으니까. <laughs> 모든 분들이 3, 4년 됐는데 여기 와서 처음부터 다시 해라 라고 하면은 아, 짜증나죠. 근데 이제 깨우치게 되니까 저는 정말 즐거웠습니다. 손님들이 저희한테 믿음을 갖고 저희한테 작업을 맡겨주시는 만큼 그만큼을 보답해드리는 게 제 목표죠. 일단 수익적인 부분을 다 떠나서 소통이 되는 거고, 제가 작업을 하지 못하는데 억지로 그 작업을 받아서 소화내고 소화해내서 출고를 했을 때 문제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죠. 지금도 노력하고 있고, 저는 지금 제가 최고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절대로. 아직도 밑바닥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겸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PPF에 대한 궁금증, 시공 방법 이런 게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봤을 때는 샵에서 계속 주구장창 그거 연습하시느니 비용이 들어가더라도 그 비용의 값어치를 하는 곳에 가서 교육을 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. 자존심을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가서 교육을 받으면 한 단계 더 성장을 할 수 있으니까 그냥 고민하지 마세요. 그냥 여기 오셔서 교육 받으시면 좋은 성과가 있을 겁니다. 노력은 배신하지 않으니까요. 네.